똑같아. 어차피 네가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건 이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. 아까 시작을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죠. 이 네 개가 다 똑같으니 이의 x제곱도 a이고요. 삼의 y제곱도 a이고요. 오의 z제곱도 a입니다. 오케이? 그래서 내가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유도해줬죠. 아, 내가 지금 원하는 모양이 이 x분의 y분의 z분의 일이란 말이야. 그러면 얘를 양변을 x분의 일 제곱을 해주는 거죠. 똑같이. 양변을 똑같이 제곱해주면 식에 이상이 없단 말이야. 그럼 얘는 이는 a의 x분의 일이 될 거야. 나 여기까지 이해되니? 응. 그 다음에 같은 맥락으로 y분의 일 제곱 양변에 하니까 삼은 a의 y분의 일 제곱이 될 거고요. 마찬가지로 양변에 z분의 일 제곱 해주면 얘는 요런 모양이 될 거란 말이야. 내가 아까 물어봤지. 나야, 이 모양을 만들려면 이 세 개를 뭐 해야 될까? 저 세 식을 뭐 하면 이런 모양 나오지? 지수끼리 더해진 형태잖아. 좋았어. 자, 너도 편집해줄게. 잘 봐. <laughs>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. 이 네 개 중에 뭘까? 뭘 것 같아? 아, 절대 피곤해서 이러는 거 아니야? 내 말 이해 잘 안 되나? 그러니까 네가 계속 그 생각을 해줘야 돼. 그러니까 네가 지수 형태의 곱을 이번 단원을 통해서 확실하게 익혀야 돼. 이 세 개를 곱하잖아, 나야. 얘를 이렇게 곱하면 잘 봐. 연습하면 돼. 자, 요렇게. 곱하게 되면 무슨 현상이 발생하냐면 밑이 다 똑같으니 지수끼리 다 더하면 된단 말이야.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배웠던 게 이 지수 법칙이잖아. 요렇게. 그럼 이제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이제 내가 원하는 모양이 얘가 나왔다 이거지. 나야 쌤 말 이해됩니까?
음, 얘가 이야. 얘가 저 이라고 나와 있어. 그럼 결과적으로 아, 이 우변은 정리하면 최종적으로 a의 제곱인데 잘 봐. 얘가 몇이냐면요, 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얘가 몇이냐면요, 삼입니다. 얘가 몇이냐면 오입니다. 곱하기 형태니까 얘도 곱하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? 그래서 a제곱이 삼십이 됩니다. 근데 a 값을 구하라고 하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인데 아마 a의 부호가 나와 있을걸요? 책에? <clears throat> 맞죠? 거기 보면은 어, a가 봐봐. 아, 안 나와 있네. 근데 안 나와 있어도 우린 알 수 있어. 그 나야 항상 있잖아. 너가 이번에 또 배우니까 잘 기억해. 나애가 어떤 수의 거듭 제곱을 하잖아, 만약에. 너 이거 음수 한번 만들어 볼래, 나야? 여기? 음수 나오게끔? 생각해봐. 음수 나오게끔. 있어? 없어. 결과부터 말하면 없어. 자, 왜 그러냐면 봐봐. 예를 들면, 자, 예를 들면 당연히 뭐 이의 일 제곱 이러면 당연히 양수죠. 뭐 이의 제곱 이러면 사. 당연히 항상 양수야. 내가 만약 이의 영 제곱하면 우리 배웠죠. 밑에 관계없이 지수가 영이면 일입니다. 오케이? 자, 그럼 만약에 내가 음수를 씌워볼까? 우리 배웠어. 음수가 되면 역수 취해주랬잖아. 이분의 일. 자, 이의 뭐 마이너스 이 제곱. 얘도 역수 취해주니까 이의 제곱분의 일. 자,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? 아, 이의 역수. 요렇게. 그러니까 항상 얘도 부호가 다 뭐야? 항상. 항상 양수입니다. 영도 못 만들어. 영도 못 만들어. 무조건 양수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A라는 애는, 이 A라는 애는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. 여기, 여기. 얘네가 항상 양수야. 항상. 그럼 당연히 얘도 무조건 양수다라고 너가 캐치를 해야 돼. 알겠죠? 너 선생님 설명하는데 기침을.
네? 저 안 했어요, 기침.
누구야 그러면?
뭐가요?
방금 기침 소리 들렸는데?
안 들렸는데.
자, 하여튼 항상 양수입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버리고 요렇게 택하시면 돼요. 나야 이해되니?
네.